알투스 English 컨셉 유형독해 모의고사 일 회 들어갑니다. 일 번 지문 들어갑니다. 이직과 관련한 조언 요청에 대한 응답. 변형 포인트 어휘 어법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변형 포인트만 필요하신 분들은 맨 마지막으로 건너뛰어 주십시오. Dear Mister Mitchell, Mister Mitchell Shield, your letter describing your unpleasant work environment, 어, 불편한 업무 환경을 묘사하는 당신의 편지는 sounds 어떻게 들리네요. As if you are experiencing a lot of frustration. 당신이 많은 낙담을 경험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I certainly understand. 나는 확실하게 이해해요. Your disappointment. 당신의 실망을. 뭐에서 실망하냐면 in not receiving a salary increase. 아, 봉급의 봉급 인상을 받는 걸 못하고 있는 거죠. 봉급 인상이 없는 것에 대한 실망을 이해합니다. For the past three years, 지나간 삼 년 동안. 특히 since your performance evaluation indicate that, 당신의 업무 평가가 보여주기 때문에. 뭘 보여준다고요? That your work is better than satisfactory. 당신의 업무 역량, work, 일이 뭐 만족보다 더한다. 만족보다 더한다면 괜찮단 얘기죠. 퍼포먼스가 good인데 지금 salary increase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당연히 disappointment, 누구라도 실망하겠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성적에 상승이 없을 때 실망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You asked for, 요청합니다. Advice for accepting a better paying position at a rival company. 이제 여기가 진짜 조언을 얘기하는 거네요. 조언을 요청했어요. 뭐에 대해서? Accepting 할까에 대해서. 더 나은 paying position, 더 낮게 지불하는 이게 위치입니다. 이게 아까 work예요. work, position, 지위. At a rival. 근데 rival 회사예요. 상대 경쟁 회사예요. 하지만 expressed, you expressed 여기에 걸리는 거죠. You asked for, 요청했고 표현했어요. Reluctance, 어떤 거부감. 뭐에 관한 뭐에 관한 거부감이요? Leaving a place where you have many friends. 당신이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는 장소, 현 직장을 얘기하는 거죠. 현 직장을 떠나는 것에 대한 약간 reluctance, 꺼리는 거죠. 꺼리는 거. I can understand your dilemma. 당신의 딜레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양쪽 사이에서 가랭이 찢어지는 상황이 딜레마죠. However, 하지만 if the rival company is a local firm, 만약에 당신의 경쟁 회사가 지역 회사이다. 그러니까 뭐 먼 지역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다. 그렇다면 you could consider changing jobs and still stay in touch with your friends.
직업을 바꾸는 걸 고려할 수 있고 여전히 당신의 친구들, 이전 회사의 동료들과도 연락을 여전히 할 수도 있다. I think, 당, 제 생각에 you need to take a long range view. 장기적인 안목, 장기적인 안목을 취해야 된다는 얘기죠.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바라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And do, 하세요. What will give you the greatest professional advantage? What will give you? 너에게 줄 것이에요. 뭘 줄 거냐면 가장 커다란 직업적인 이득. 일단 직업, job 쪽에 포커스를 하라는 얘기죠. 이거 아까 friend, friend는 약간 job에서 professional한 영역에서 조금은 거리가 있는 부분이니까 이쪽에 더 포커스를 맞추라는 얘기죠. 이게 뭐라고요? What will give you the greatest professional advantage. 전문, 전문가적인 이득을, 가장 큰 전문가적인 이득을 너에게 주는 것을 하세요. 내 생각에 당신은 아 하세요가 아니라 you need to do, 여기 take and do 여기에 걸리는 거네요. I'm always glad to hear from you. 당신의 당신으로부터 뭔가 소식을 듣는 건 항상 즐거워요. So please keep in touch. 여기 아까 stay in touch 이 표현하고 keep in touch 같은 표현이죠. 연락을 취하세요. 그리고 let me know what you decide. 나에게 알려주세요. 허락해주세요. 내가 알도록 알려달라는 얘기입니다. 알려달라는 얘기를 정중하게 하는 표현이죠. Let me know. 알려주세요. What you decide. 당신이 결정한 것을요. Thanks and regards. Kimberly Wright. Kimberly Wright가 쓴 글이죠. 조금 중요도가 떨어지는 어법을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중요한 어휘를 확인하겠습니다. Sounds, 뭐뭐처럼 들리다 할 때 아까 your letter sounds, 그러니까 여기 s가 있어야 되겠죠. 주어가 your letter, 그 다음에 여기는 indicate 다음에 나오는 동사 다음에 나오는 that 접속사겠죠. 접속사 that입니다. 그럼 당연히 a place 다음에 where 나오면 당연히 관계 부사, 뒤에 있는 게 완전해야 되죠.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도를 따질 때 동사를 찾아서 그 앞에 주어가 있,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가져야 하는 동사면 목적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을 했을 때 완전한 문장이 파악되는 거죠. 그럼 완전하면 동사 기준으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changing, consider 다음에 동명사 여기 ing 나와야 됩니다. 고려해요. 뭐 하는 것을? 직업을 벼, 바, 바꾸는 것을 고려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각동사 때문에 동사, 아, 사역동사죠. Let, make, have. 사역동사, 그 다음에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나오는 것입니다.
이어서 어휘로 바로 들어가면 frustration, 낙담이죠. 그 다음에 여기 satisfactory, 만족스러운, better than satisfactory, 더 나아요. 뭐보다? 만족스러운 것보다는 더 낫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 reluctance, 아까 꺼림이, 꺼림이죠. 기꺼이 하지 않음, 망설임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local, 지역회사라는 얘기는 지역회사, 그 다음에 뭐 international, 그 국제회사, 어, 그 international 회사 이런 걸 구분한다기보다는 여기 가까운 지금 해당 지역에서 자기 회사가 지금 현재 회사에서 가까이 가까이에 있는, 그러니까 거리상으로 distant, 가까운 거리에 있는, near, 거리상으로 near한 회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의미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회사를 local firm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익이, 이익이어야 되겠죠. 그럼 당연히 이거의 반의어는 disadvantage가 되겠죠. 제가 여러 가지 동의어를 적어주, 적어주는 거에는 되게 만족을 표시하시는데 제 글씨에 몹시 불만족을 표시한 분들이 많아서 아 깨끗하게 미리 정리를 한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Frustration, 아까 낙담이죠. Disappointment가 실망이니까 같은 뜻이에요. 그럼 여기 satisfaction이 만족. 그럼 dissatisfaction은 불만족 되겠죠. 그럼 여기 content 또는 contentment 둘 다 됩니다. 그럼 이것도 만족입니다. 그럼 이쪽이 dis가 들어가니까 불만족이죠. 지금 여기가 다 불만족스러운 걸 얘기하는 명사형입니다. 그럼 이쪽은 밑에는 satisfactory, 만족스러운 형용사겠죠. 이거의 명사가 satisfaction입니다. 여기 satisfaction, satisfactory. 그 다음 물론 satisfied, satisfied 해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여기는 satisfied 이렇게 적어드렸더니 불만족스러우셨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깨끗하게 타입해드렸습니다. 타이핑. 그러면 여기 sufficient, 충분한 거고요. 만족스럽다는 얘기는 acceptable, 받아들일, 받아들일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이고요. adequate, 여기 적당하다는 뜻까지도 거의 동의어로 쓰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 꺼림, 꺼림이란 얘기는 여기 기꺼이함이 willingness죠. 그럼 그거의 반대말 unwillingness. 그러면 이게 꺼림이겠죠. 그 다음에 inclination도 willingness하고 동의어예요. 그럼 여기는 disinclination 이게 되는 거고 hesitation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망설임이 되겠죠. hesitate, don't hesitate. 망설이지 마세요. 동의어나 반의어는 앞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필기를 하시기에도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동의어를 통해서 어휘를 미리미리 확장해 두고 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